지수부등식 보자. 지수부등식은 결국 지수의 미지수가 있어. 그치? 이런 것들이 부등식을 가지면 된다는 뜻이야. 뭐라고?
부등식.
지수의 미지수를 가지고 있는 부등식을 뭐라 한다고? 지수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수부등식은 뭐가 있냐면 지수 형태는 뭐가 있어? A에 뭐 안 나와? 알파하고 A의 베타가 있는데 만약 얘가 더 커. 이때 알파와 베타가 이런 형태로 돼 있어. 변함이 없다고. 그러면 밑에 있는 A 조건이 어떻게 된다고? 뭐보다 커? 1보다 클 경우야. 알겠니?
예.
자, 똑같아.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는 베타가 더 커. 반대야. 그럼 여기 밑에 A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되는 거야?
0부터 1.
그렇지. 자, 이제 맞추네. 0부터 1까지 되겠지.
예.
자, 그러면 얘는 지금 1번, 2번. 즉 정비례, 반비례 그래프니까 뭐 그래프를 굳이 따진다면 1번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되겠지?
예.
결국 무슨 얘기야? 여긴 1을 지나갈 테고 얘가 알파, 베타가 있으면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A 알파 또 또 또 또 또 또 해서 여기는 뭐가 돼? A 베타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지. 이해가십니까?
예.
이 식의 기본 형태는 y는 ax가 y는 ax승이 될 거야. 그치?
예.
그래서 x에다가 알파 베타 대입시키면 결국 이렇게 되는 거고. 자, 2번 반비례라 그랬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지. 여기 1 지나갈 테고 여기를 알파로 잡고 여기를 베타로 잡으면 여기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이쪽이 A 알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지?
A 알파. A 베타.
A 베타가 되지. 여기서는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큰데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알파가 베타보다.
그치? A 알파가 A 베타보다 더 크지.
네.
이렇게 반비례 형태가 된다. 자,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하자. 자, 1번은 아까 뭐였어? 1번 아까 뭐였어? 밑이 1보다 크면 어떻다고? 부등호 방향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그치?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야. 안 변해. 그대로 갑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5의 x승이 만약에 5의 3승보다 커. 그럼 x는 반드시 뭐보다 크다고?
3.
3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고. 자, 아까 2번 뭐였어? 밑이 0과 1 사이였지.
예.
그럼 부등호 방향은 어떻다고?
반대로.
그치, 부등호 방향은 반대가 됩니다. 자, 예를 들면 0.5의 x승, 0.5의 3승 이렇게 있을 거야.
예.
0.5, 0과 1 사이가 되겠지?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된다고? x는 3보다 작다.
3보다 작아요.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자, 요까지만 알면 되고 다음은 다 이제 문제 풀이식이야. 자, 풀이 방식은 두 가지가 있어. 이제 이번에는 뭐냐면 풀이 방식이야.
자, 특별한 풀이 방식은 1번은 뭐가 있냐면 밑을 같게 할 경우야. 자, 뭐냐면 A fx가 A gx 이런 형태가 돼 있어.
예.
그러면 이럴 때 a가 1보다 큰 경우에는 뭐 해주면 되는 거야? Fx는 gx 위에 지수만 계산해주면 된다고.
예.
그 0과 1 사이 있으면 결국 어떻게 바꿔줘서 계산하면 되는 거야?
좀 바꿔서.
이렇게 바꿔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뜻이야. 자, 그럼 그 문제를 빠르게 해봅시다. 비슷한 문제를. 알겠니? 자, 뭐가 있냐면 만약에 x에 3-x 얘가 x에 2x-15를 풀어라 이렇게 돼 있어. 물론 x는 0보다 커야겠지. 자, 그러면 자, 위치 똑같이 x, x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이. 그럼 뭐만 계산해 주면 된다고?
위에 거.
위에 건데 여기 위에 게 문제는 얘네가 이 x가 근데 0보다 크다는 것만 알지 안 나와 있잖아.
안 나와 있어요.
그럴 땐 경우수 두 가지 다 해줘야 된다는 뜻이야. 1번 어떻게 해주라고? x가 1보다 클 때 먼저 해줘야겠지.
클 때. 예.
그럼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야겠지. 3x 그대로 간다고. 2x 마이너스 부등호 방향 이쪽 방향 그대로 간다고. 그럼 계산하니까 x는 6보다 크다고.
예. 6보다 커요.
그런데 전제조건 자, 전제조건이 여기 있어. 전제조건 만족하니 만족 안 하니?
안 하네요.
만족하지.
왜요?
<laughs> 아, 진짜. X가 1보다 크다고 이 안에 있으면 된다는 얘기잖아.
예. 예. 아.
X가 6보다 크다고. 그럼 6보다 크니까 여기 있으니까 돼, 안 돼?
그렇네.
그냥 된다는 얘기야, 이거는. 알겠니? 2번 문제. 여기는 당연히 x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되겠지. 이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예.
그치, 바뀌겠지. 2x-15가 된다고. 그럼 계산하니까 얘는 x는 6보다 작게 될 거라고. 자, 문제는 요 범위 안에서만 얘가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뭔 말인지 가니?
가요.
그럼 범위를 먼저 만들어보자. 위에다 적자. 그러면 0과 1 사이니까 0하고 1 사이 요 안에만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지금 x는 뭐라 그랬어?
예. 6보다 작아요.
6보다 작다 그랬지.
예.
X가 6보다 작아. 6이 여기 있다 하고 이렇게 들어가.
예.
그럼 검은색과 빨간색이 다 있는 부분이 어디야?
0부터 1까지.
그치? 그럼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어.
얘가 답이 되는 거라고. 이해가니?
예.
자, 그러면 위에 거 답 하나 나왔지?
예.
이거 나왔지? 답을 두 개 쓰면 되는 거야. 이거 5와 이거 답 쓰면 되는 거라고.
예.
이해가십니까?
예.
응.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풀이 방식은 AX승 꼴이 반복되는 경우야. 자, 반복되면 뭐냐면 이런 게 힘드니까 뭐라 한다고? 반복되니까 t로 어떻게 해준다고? 얘를 치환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t에 대한 뭘 풀면 돼? 부등식을 풀면 됩니다. T식으로 막 바꿔서 풀으라는 얘기야. 자, 단 이때 AX승이 0보다 크니까 t도 당연히 뭐보다 크겠어?
0.
0보다 크다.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이건 뭐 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럼 여기에 관련된 문제를 또 하나 봅시다. 자, 이런 형태가 있어. 딱 보자마자 9x승은 뭘로 바꿀 수 있어? 3의 x승의 2승으로 바꿀 수 있지.
3의 x 아니에요?
3의 x승의 2승 마이너스 얘는 다시 어떻게 되겠어?
3의 x 아니에요? 아, 맞네요.
맞잖아. 3의 x승의 2승.
똑같네요.
교환법칙으로 바꾼 거지 그냥.
예, 그렇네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4 곱하기 얘는 뭐가 되겠어? 3의 x승 곱하기 3이잖아. 3 1승이니까.
예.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떻게 주면 돼? 3의 x승은 뭘로 바꿔주면 되겠어?
T.
T로 치환해주면 얘는 t제곱이 될 테고 마이너스 3 곱하기 4는 뭐가 되는 거야?
12T.
그렇죠? 요거 요거 곱하니까 12t. 얘는 t로 바꾸고 플러스 27 될 테고. 자, 그럼 27은 뭐와 뭐야? 3, 9, 27이지, 그치?
9, 3. 예.
그러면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9 이렇게 될 거야. 자, 이쪽 방향이니까 t는 어디서 어디까지야?
3부터 9까지.
3부터 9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자, 그럼 끝났지. 얘를 다시 아까 t가 뭐였어? 3의 x승이었잖아. 바꿔. 그러면 결국 얘는 뭐가 되겠어? 3에서부터 9 이렇게 해주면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x만 구하면 될 거 아니야?
예.
X만 구하면 되니까 밑이 얘는 다 똑같이 3, 3, 3 있으니까 얘는 지수가 1이고 9는 뭐야?
2.
3의 제곱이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럼 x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되는 거야?
1부터 2.
그렇지, 1부터 2까지 이렇게 구하면 끝나는 거지. 이해가지? 자, 이번에는 뭐야? 4분의 1, 2분의 1이야. 그럼 2분의 1에다 맞춰줘야겠지? 자, 2분의 1을 어떻게 한다고? t로 치환해야 될 거야.
예.
그럼 얘는 그냥 바로 들어가자. 뭐가 되겠어?
TX.
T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8은 이렇게 나오겠지.
제곱. 예.
단 주의할 점은 뭐 있나 없나? 풀다가 얘기해줄게. 자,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되지. 그럼 t 마사 t 풀 2 이렇게 될 거야. 이쪽 방향이니까 뭐가 돼야 돼? OR이 돼야겠지.
5.
그럼 t는 이쪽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2, 5와 t는 4 이렇게 나올 거라고. 자, 근데 t가 반드시 뭐가 되는 거야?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t가 지금 0보다 커. T가 0보다 크니까 t는 얘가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겠지, 당연히. 이해 가니, 안 가니?
예. 가요.
자, 전제 조건이 뭐라고? t는 0보다 커야 된다고. 그러니까 답은 뭐밖에 안 되는 거야, 지금 현재. t는 여기만 된다고, 지금 현재.
예.
이해 가십니까?
예.
얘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했잖아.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여기서 2분의 1을 t로 잡았는데 2분의 1이 마이너스 2보다 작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지금 현재. 그치?
예.
그러니까 여기로 자꾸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2분의 1 x승이 어떻게 된다고? 미안. 요걸 내가 x승 빼먹구나. 2분의 1 x승이 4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다시 얘를 4를 2분의 1로 바꿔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4를 2분의 1로 바꿔주면 뭐가 됩니까? 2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으로 바꿔줄 수 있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러면 4가 되는 거지.
예.
자, 그러면 끝났네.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요.
자, 문제는 봐봐. 요 위치 지금 뭐 사이야?
0이랑 1.
그치? 요 위치 만약 A라 잡고, 지금 밑이라 하자. 자, 밑이 2분의 1이야 지금 현재. 밑이 2분의 1이 0과 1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
바뀌어요.
그치? 요렇게 바뀐다고. 얘가 요렇게 바뀔 수밖에 없다고. 이해 가십니까?
네.
예.
자, 얘를 먼저 뭘로 바꿔줘야 돼? 밑을 통일시켜야겠지?
네.
자, 밑을 통일시키니까 얘는 당연히 아까 2분의 1에 x 플러스 1 들어가고, 얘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3승 들어가야 될 테고, 얘는 2분의 1에 2의 x승 들어가야겠지?
X 플러스 1 마이너스 3.
자, 그런데 문제는 밑이 결국 어디와 어디 사이야?
아.
1, 이렇게 돼 있지 지금 현재.
예.
네.
그럼 지수는 지금 현재 상태로, 그럼 지수가 바뀌어 안 바뀌어? 지수 부등식이 바뀌겠지.
바뀌어요.
x 플러스 1이 가장 작은 놈이 더 커지고 마이너스 3이 되고 얘는 2x 이렇게 나와 안 나와?
그렇게 바뀌어요?
아, 미안.
어, 깜짝아.
자, 이렇게 바뀌겠지.
아, 아니요, 아니에요.
아, 여기 등호 없구나. 등호 없구나.
<laughs>
아, 지금 내가 이렇게 자 이렇게 됐지, 그치? 아, 그래도 함수 찾아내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얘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여기서 식 하나 나오고 또 어떻게 되는 거야?
거기서 식 하나 나오고, 돼요.
여기서 식 하나 나오면 돼, 안 돼? 되겠지. 아, 왜 이렇게 마카펜이 안 꽂히냐?
아,
자, 그러면 여기서는 1번은 식 x, x는 뭐보다 큰 거야? 마이너스 4보다 크게 하나 나오겠지.
예.
2번 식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아 나오겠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아요. 예.
이 두 개 주면 돼, 안 돼?
돼요.
두 개 뭉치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5와 같은 거 쓰면 안 된다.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4보다 x는 크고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아.
예.
답은 최종 답은 얘가 답이 되겠지.
맞아요.
너 마이너스 안 보였어?
자, 149번에 1번 문제 보는데 149번에 1번 문제는 반드시 조건이 두 개가 필요하지. X가 1보다 큰 경우하고 x가 0과 1 사이에 있는 경우, 정비례, 반비례 이렇게 될 거라고. 자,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만 계산해 주면 되는데, 정비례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 그래서 여기 값은 x는 2가 되는 거야. 자, 조건 맞춰보니까 그냥 이게 전체 답이 될 수 있어. 조건에 맞춰줘. 두 번째는 얘가 반비례가 돼야 되겠지. 부등호 방향 바뀐다고. 그러면 여기 x값은 x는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요 범위 안에서만 되는 거니까 답은 뭐가 된다고? 얘가 답이 돼버리는 거야. 조건을 맞추니까 0, x는 1 이렇게 된다고. 이 두 개를 합치면 5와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옵니다. 자, 2번 문제 들어가면은, 자, 얘도 두 개로 나누겠지. X가 1보다 큰 경우, 0과 1 사이에 있는 경우. 역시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만 계산 들어가. 그러면 얘는 3x가 될 테니까 인수분해 들어가니까, 넘어서 인수분해 들어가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는 0보다 작거나 같을 테고 답은 마이너스 1부터 x는 4 사이인데 얘가 핵심 포인트지. 1이 포함 안 됐어. 이 안에 들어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최종 답은 뭐가 돼야 돼?
1보다 크고.
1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예?
4보다?
왜요?
1보다 크고 미안.
아니, 왜 그러세요 아까부터?
미안해. 자, 이렇게 되겠지? 자, 두 번째는 여기니까 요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고. 자, 부등호 바뀌니까 역시 인수분해 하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나올 테고. 자, 그러면 x 값은 마이너스 1, 5와 x는 4보다 큰데, 문제는 여기에 맞추는 이 여기를 해보니까 이 조건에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그럼 이건 답이 있어 없어?
없어요.
답이 없는 거지. 자, 하나가 더 있어. 뭐가 있지? 아까 1번도 내가 하나 빼먹었는데 솔직히 1번도 하나 빼먹었어. 뭘 빼먹었지? 답이 아니라서 빼먹었는데 C가 하나 있어. X가 1일 경우가 있어. 자, X가 1일 경우에는 뭐가 되는 거야? 부등식이 성립하지 않아. 그냥 X가 1일 때는. 그래서 안 했어. 알겠어?
예.
자, 여기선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 여기서는 C가 X가 1이면 성립할까 성립하지 않을까?
아, 하나요?
그치? 여기서 성립하지. 왜 성립하는 거야? 여기서는 등호가 없잖아.
네.
여기서는 등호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1이니까 1의 몇 승은 1의 몇 승. 어차피 똑같아 안 똑같아? X가 1이면 밑이 1일 경우에는 똑같잖아.
1이 아니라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일 때 성립하는데요.
그치? 뭔 1이 아니라? 뭔 소리야. 마이너스 1일 때 어떻게 성립하니? 나쁜 놈아.
아니, 저게 1 넣으면 x의 마이너스 3승이랑 x의 3승이 돼요.
응.
야, 밑이 음수가 되면 될 수 있다 그랬어?
예.
안 된다 그랬어?
안 되는데.
그럼 밑이 음수가 되면 안 되는데 밑이 왜 마이너스로 온다 생각해?
아, 그렇네요.
밑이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잖아. 마이너스가 되긴 되는데 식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고.
그렇네요. 그렇네요.
그래서 x가 1일 때는 등호가 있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성립 가능이 된다고. 이해가십니까?
예.
그러면 x1 갖다 대입시키니까 결국 x는 1이야. 맞습니까? 답은. 그러니까 답은 x는 1 해가지고 되는 건 뭐가 있는 거야 지금? 얘하고 얘가 되잖아 지금. 두 개를 합쳐야겠지.
예.
최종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돼야 되겠지 최종 답은.
에라이.
이해가십니까?
예. 아니, 멍청아. 아, 이거 루트 3으로 바꿔야.
자, 봅시다. 그러면 얘는 3분의 1을 t 3분의 1을 t로 치환해 주니까 얘는 3분의 1에 3분의 1의 x승을 t로 치환하니까 x승의 제곱 플러스 얘는 8 3분의 1의 x승 곱하기 3분의 1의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81은 0보다 크다.
아니.
이렇게 될 거라고. 자, 그러면 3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은 결국 뭐가 되겠어? 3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t제곱, 요 3이니까 3, 8, 24, 24t 마이너스 81은 0 되고 얘는 뭐가 될까? 27과 4가 되겠네? T 플러스 27, t 마이너스 3은 이렇게 되고. 자, 그런데 여기서 t는 마이너스 17, 5와 t는 3보다 크다 나오는데 3분의 1이 결국은 잘 안 나온다. 3분의 1의 x승이 결국은 뭐보다 크다고? 3보다 크겠지. 자, 무슨 얘기냐면 얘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되냐면 항상 막 치환할 때 얘는 이 t는 양수가 나와야 된다고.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t가 0보다 클 때만 성립하는 거야. 자, 지수 법칙에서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수 법칙에서 이 지수가 양수일 경우만 성립한다는 얘기야. 답에서 양수만 답이 된다고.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얘만 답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t가 어떻게 된다고? 3보다 크니까 t가 3분의 1의 x승이잖아. 요 t를 3분의 1 x로 다시 바꿔주고 3보다 크다고. 그러면 다시 아까 3은 뭐라 그랬어? 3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이라 했으니까 이걸 또 바꿔줘. 3분의 1의 x승은 3을 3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으로 바꿔준다고. 자, 밑이 3분의 1이니까 얘가 지금 3분의 1은 0과 1 사이니까 얘 다시 어떻게 해줘야 돼? 지수를, 부등호를 반대로 바꿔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된다고? 최종 답은 얘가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최종 답이 됩니다. 자, 보자. 이 문제를 보니까 좀 많이 틀렸는데 이 문제를 제대로 봅시다. 딱 보자마자 뭐로 치환해야 되겠어? 3의 x승을 t로 치환해야겠지? 그러면 3의 x승 마이너스 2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승 곱하기 3의 1승 빼기 2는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어떻게 줘야 돼?
3x를
그치? 여기 3의 x승을 3의 마이너스 x승은 뭐가 되는 거야? t분의 1이 되겠지.
그렇게 했는데.
자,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앞에는 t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t
6 곱하기 t분의 1이니까 t분의 6이라 하자.
t분의
그냥 간단하게 알겠어?
예.
t분의 6 빼기 2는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이런 형식 돼 있으면 각 변에다가 뭘 곱해주면 되겠어?
T.
즉 다 t를 곱해주면 되겠지.
예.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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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t제곱 마이너스 요거 먼저 해주자. 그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은 이렇게 나오겠지. 당연히 인수분해 되니까 그냥 바로 하자.
예. 예.
알겠어?
예.
인수분해 되니까 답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3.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올 거라고.
예.
자, 근데 아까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지수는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지수의 거듭제곱은 t는 0보다 커야 된다니까 반드시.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t가 0보다 커야 돼. 즉 말하자면 여기 0보다 어떻다고?
예.
무조건 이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야.
커야 돼요.
근데 지금 t식이 어디서 어디까지야 지금?
마이너스 2부터 3이요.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야? 3까지잖아. 그럼 검은색과 빨간색이 다 겹쳐지는 부분으로 하면은 뭐가 되는 거야? 공통 부분은 0보다 크고 맞습니까?
예.
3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잖아.
네.
자, 이제 다시 바꿔주자고. t가 뭐였어? 얘가 3의 x승이었잖아.
네.
그럼 0이고 3이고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 없어?
네.
그러면 다시 3은 뭐야?
2
1승이잖아.
예.
그럼 밑은 3이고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 안 가?
가요.
가겠지.
예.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0부터 1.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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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0보다 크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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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이제 다시 한번 볼게. 0이 뭐 나올 수 있는 거 있어 없어? 지수에서.
없어요.
없어. 그러면 얘네는 생각하지 말아야 돼. 알겠니?
예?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고.
예.
지수가 0이 될 수 있는 값은 없어. 알겠니?
아, 근데 저 범위 자체가 이미 0이 될 수 없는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답은 얘만 생각해야 된다고.
아, 근데 쟤를 생각해도 어차피 저 등호 자체가 0을 포함하지 않는 건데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답은 이쪽은 아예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고. 지수에서 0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럼 답은 뭐만 되는 거야? X의 범위를 구하라니까 뭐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최종답이라고.
여기가.
아예 0이 나오면은 그냥 안 되는 거라 생각해요?
안 되는 걸로 그냥 패스.
어,
알겠습니까? 0이 나올 수가 없잖아, 문제에서. 이게 어떻게 지수 0이 어떻게 나와, 지금 현재. 3의 x승 0이 나올 수 있어, 없어?
없네.
없잖아.